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칠월 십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팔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모세는 태어나면서부터 태어나자마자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애굽왕 바로가 히브리의 모든 남자아이들이 태어나자마자 나일강에 던져져서 죽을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이 모세도 히브리인으로 태어난 남자아이였기 때문에 태어나자마자 그 부모에 의해서 나일강에 던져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운명을 타고났지만 이 부모가 석 달 동안이나 이 모세를 감춥니다.
그리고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었을 때 이 어머니가 갈대 상자를 역청으로 발라서 그 안에 모세를 넣고 그리고 그 나일강에 떠내려 보냅니다. 이제 세 달밖에 되지 않은 이 막내 아들을 나일강에 떠내려 보내야만 하는 이 어머니의 마음이 어떠했을지 쉽게 짐작이 가지 않습니다. 얼마나 가슴 아프고 안타까웠겠습니까? 정말 슬프고 서러웠겠습니까? 죄를 지은 것도 아닌데 이 핏덩이 아이, 아이를, 이 막내 아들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막내 아이를 나일강에 떠내려 보내야만 하는 이 운명이 얼마나 기구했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이 나일강에 떠내려가던 모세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애굽의 공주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공주가 자신의 양자로 삼고 그를 애굽의 왕자로 키우기 시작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던 운명이었던 이 모세가 한순간에 그 신분이 바뀌어서 어마어마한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이 애굽의 왕자가 되어서 당시 세계 최고의 교육을 받게 되었고 가장 좋은 환경에서 자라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의 친어머니가 유모가 되어서 모세를 직접 기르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섭리 가운데 우리가 정말 끝이라고 생각할 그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또한 우리 모두에게도 길을 열어주실 것을 믿으시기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모세가 애굽의 왕자로 자랐고 그가 장성한 후에 어느 날 길을 가다가 애굽 사람이 자신의 동족 히브리 사람을 괴롭히고 때리는 것을 보고 이 모세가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이 애굽 사람을 죽이고 맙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들킬까봐 그 애굽 사람을 몰래 묻어버립니다. 그런데 그 이튿날 이번에는 히브리 사람끼리 싸우는 것을 보고 모세가 가서 중재를 합니다. 왜 히브리 사람끼리 싸우느냐라고 말하니까 그 중에 한 히브리 사람이 너, 네가 무엇인데 우리의 싸움을 말리느냐? 네가 어제처럼 그렇게 사람을 죽이려느냐? 나도 죽이려느냐라고 모세에게 따집니다. 모세는 자신이 히브리 사람을 돕기 위해서 애를 썼고 힘을 썼고 또 지혜롭게 행동했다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모세는 죄인이 되었고 살인자가 되어서 도망자가 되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내가 내 힘으로 누군가를 돕고 또 내 힘으로 누군가를 중재하고 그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애를 쓰지만 오히려 그것이 더 역효과가 되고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결, 일들을 얼마나 많이 보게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람의 문제, 사람과 사람 사이의 문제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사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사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의 힘으로 다가가다가는 역효과가 나고 오히려 부정적인 결과가 나타날 때가 더 많이 있음을 우리는 살아가면서 깨닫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문제가 생겼을 때, 또 사람 사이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서 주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사십 년간 애굽의 왕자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간 애굽의 왕자로서 가장 좋은 교육을 받았고 가장 좋은 환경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 모세가 위기에 처했을 때 그 어느 것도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가 애굽의 왕자였던 사실도, 그가 애굽의 최고의 교육을 받았던 것도, 그 어떤 것도 모세가 위기에 처했을 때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위기에 닥쳤을 때, 어려움이 닥쳤을 때 세상은 우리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죽이려고 달려듭니다. 이것이 세상입니다. 내가 약해지면 잡아먹힐 수밖에 없는 것이 세상의 이치고 세상의 원리입니다. 모세가 아무리 좋은 환경에서 자랐지만, 애굽의 왕자로 자랐지만 그 어떤 것도 모세가 닥친 이 위기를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도망자가 됩니다. 살인자가 되어서 광야로 들어가서 숨어서 지낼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을 죽이려는 그 바로왕의 눈을 피해서 숨어서 사십 년간 양치기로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사십 세 모세가 도망자가 되어서 광야에서 지낸 사십 년 동안 모세는 철저하게 애굽의 모든 것을 외면하고 잊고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받았던 모든 좋은 교육도 좋은 환경도 다 잊어버린 채로 부모 형제와 떨어진 채로 그렇게 혼자서 광야에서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그 광야에서 양을 치는 이드로의 딸과 결혼하여서 양치기로 철저하게 자신을 숨긴 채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 팔십이 되어서 이제는 인생의 끝마무리를 준비할 때, 이제는 어떤 소망도 계획도 세울 수 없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이 호렙산, 하나님의 산, 우리가 잘 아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부르십니다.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런데 모세가 바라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떨기나무가 불에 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너무 신기해서 모세가 가까이 나아갑니다. 많은 학자들이 이 광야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 떨기나무는 이스라엘 백성, 히브리 사람들을 뜻한다라고 보고 있고, 이 불은, 이 떨기나무에 붙은 불은 고난, 환난 또는 하나님의 심판대를 의미한다라고 봅니다. 이 불타는 떨기나무, 불이 붙었지만 타지 않는 이 떨기나무가 고난 가운데서도 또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은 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상징임을 많은 학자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당시 중동 사람들에게는 또 그 신발을 벗는 것이 굉장히 부끄러운 일입니다. 또한 이 신발은 또 다른 의미로 자신의 권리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부끄러운 모습이 되기를 원하시고 또 철저하게 인간적인 모든 권리를, 모든 지식과 경험을 내려놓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부르실 때에 이렇게 정말 막다른 골목으로 몰아가실 때가 있습니다. 아, 정말 이제 내가 의지할 곳도 없고 내 인생의 소망도 계획도 없다라고 느껴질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가 있습니다. 수많은 성경의 믿음의 선조들을 볼 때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막다른 골목까지 몰아가신 이후에 정말 이제는 하나님 외에는 의지할 곳이 없도록 만드신 이후에 부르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 인생의 어떠한 막다른 골목 앞에 있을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바라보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고난 가운데, 그 환난 가운데, 그 부끄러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그 모든 동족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살이하고 있는 히브리 사람들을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를 부르셔서 아직도 믿지 못하고 어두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게 하시는 사명을 맡겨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인생은 그냥 흘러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아무런 소망도 꿈도 계획도 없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대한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사명을 가진 인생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에겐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 성도들임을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떤 특별한 곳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그곳이 바로 거룩한 땅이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항상 우리가 생활하는 그 어디에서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곳이 거룩한 곳임을 믿고 우리의 모든 생활이 거룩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스스로를 돌이켜 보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함께 하신 그 순간 그곳이 거룩한 곳이 됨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믿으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모세를 부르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아직도 세상 가운데 노예처럼 살아가고 있는 모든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사명을 맡겨주시기 위해서 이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또 이 고난 가운데 저와 우리 모두를 부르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나이도 환경도 상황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 붙잡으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모세를 부르시는 것처럼 저와 우리 모두를 불러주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의미 없이 하루하루 낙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영혼 구원의 사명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사명에 눈을 뜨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 우리가 세상 가운데 정말 의지할 곳은 믿을 분은 주님밖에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 의지하며 기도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